엉씹 엉씹 소개해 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기 유튜브 선재 사주티비 운영하고 있는, 그리고 이 창원에서 어, 칠성철학관도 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 이 엉씹 김미진 님이 왜 운동을 시작하게 됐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사주로서 풀이를 해드리고 어, 처음으로 콜라보 하게 됐는데 앞으로 종종 시간이 되는 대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재 사주티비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번. 자, 일 번은 운동을 하는 사주가 맞다고 하고, 이 번. 제가 엉십이잖아, 엉십. <clears throat> 그 유달리 내가 엉덩이 쪽으로 내가 운동을 조금 포커스를 맞추고 싶어서 이제 채널 이름을 엉십으로 했는데, 혹시 엉덩이도 사주에 나오는 건가요?
네, 엉덩이. 엉덩이에 대한 개념은 사주에 나온다고 하면 제가 좀 약간 사기꾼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네. 네. 음.
그런데 어, 굳이 사주에 대입을 하자면 이게 아까 이야기했듯이 나무가 없어요.
음, 네. 네.
나무.
예.
나무는 버팀목이라고 했잖아요.
예. 예.
버팀목인데 이 버팀목 자체가 없으니까 이게 엉덩이라도 좀 발달시켜서 키워서 예, 중심을 잡으려고 하는 거예요.
예. 예. <clears throat> 그치, 중심이니까. 음, 예.
그러면 모든 게 보면 저기 여자든 남자든 엉덩이에서 이게 힘이 발산된다고 할 수가 있거든요.
예. 예.
하체와 상체의 중간 부분이다 보니까.
예. 예.
그리고 이제 주위에 이 오십 대 이제 넘어가고 하면 주위 사람들 보면 남자든 여자든 운동 안 하고 관리 안 하는 사람들은 엉덩이 살이 완전 빠져가 진짜 볼품없어요.
예. 음. 네. 그렇지, 흘러내리지. 예.
그 엉덩이 살이 흘러내려서 어, 거의 없는 사람들은 옷을 입어도 태가 안 나고, 그리고 자기가 걸음걸이를 걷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활동을 하는 부분에 제약이 많아요.
음. 네. 음.
힘의 원천이 사라져 버렸어요.
음. 그렇지. 예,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속된 말로 엉덩이 살 빠지면 다 해먹었다, 그런 말도 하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특히 우리 엉씹 김미진님은 없는 나무를, 이 엉덩이를 키움으로써 나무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예. 예. 음.
네.
아하. 그럼 잘하고 있네.
잘하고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게 사주에 이게 있다 보니까 엉십적으로 엉덩이 위주로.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엉덩이를 내가 일주일에 만약에 그 오 일을 운동을 하면 엉덩이 운동을 한 삼 일 해요. 아니, 사, 세 번 해, 세 번. 그러니까 엉덩이 위주로 운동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엉덩이를 엉씹 그, 그 채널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세 번째 갈까요?
선택을 잘하신 것 같네요.
아, 잘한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세 번째 질문.
다음에 혹시 다음 저기 콜라보 영상을 찍게 되면 엉덩이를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점점 더 발달되는.
어, 당연하지. 엉덩이야. 뭐, 그까짓 거 뭐, 홀딱 까서 보여드릴게요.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laughs> 세 번째는, 이게 엉뚱하게 이거 지금 선생님하고 의논을 안 했는데,
네.
엉덩이가 어쨌든 섹스 심벌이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래서 엉덩이 크기하고 성욕 크기하고 혹시 그런 거에 대해서 사주로 혹시 풀 수가 있나요? 네, 좀 너무 어렵죠?
사주로, 사주로 푼다는 것 자체는 저도 이 좀 그 관련된 서적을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현실적인 부분에서는 그런 걸 잘 논하지도 않고, 그렇지만 굳이 또 따져보자면
네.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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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굳이 따져보자면. 아, 역시.
일단 저기 이 사주에 토가 많아요.
음.
토, 식상, 식신상관이라고 하는데 토기운이 보면 여기 무토, 술토, 축토, 또 이 무토 이렇게 네 개가 다 연결되어 있어요.
네. 예. 음, 음.
제가 빨간 줄을 쳐놨는데 이렇게 토 자체가 보면 이 토는 토의 기운은, 사주에서 토의 기운은 이 땅을 의미하지만 땅 속에 뭔가 숨겨져 있는, 숨겨놓는 보물창고 같은 그런 의미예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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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뭔가 딱 오죠.
왠지 막 탁 오는데 뭐가. 예.
뭐가, 뭐가 오죠.
예.
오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세요.
그러니까 그 토 쪽에 그 숨겨 있다는 그 토가 그 이게 엉덩이, 그러니까 그 흙이 엉덩이고 그 안쪽에 숨겨져 있는 게 성욕 아니겠어요?
뭐가 왔는지. 그렇죠.
예. 아, 예.
그리고 우리가 저기 보면 어, 뭐 요가를 하든 필라테스를 하든 어, 엉덩이 항문, 항문 조이는 그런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케겔 운동.
엉덩이. 음. 그게 엉씹 아닙니까?
그 성욕을, 예, 그렇죠.
엉씹. 음.
성욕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음. 예.
그러니까 이게 숨어있는, 토 속에 숨어있는 그런 새로운 기운을 밖으로 분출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 예. 아. 그러면 토의 기운이 없는 사람은 엉덩이가 작고 그러면 성욕도 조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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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 나무, 목 기운이 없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저기 뼈대, 성욕이 없는 건 아니죠.
네, 성욕이 없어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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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뼈대가 있는 사람이고, 뼈대가 없는 사람들은 이 토 속에, 이 토, 많은 토 속에 숨어 있는 걸 밖으로 끄집어내려고 해요.
그럼 이거도, 이거도 없는 사람은 절단이 난 거입니까?
그렇죠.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는 사람은 이제 아무것도 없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막 서로 그 나, 남자 여자 봐도 느, 그 느낌 없고 여자도 남자 보면 느낌 없고 이런 건가?
근데, 근데 이게 보면 사주상에 보면 이게 수, 수의 기운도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네, 예, 예.
물, 물.
아, 예,
물이 많으면, 여자들 보면 좀 물이 많은 사주들 많잖아요.
예.
그 물이 많다는 거는, 어, 여성의 성기 속에 물이 많다고 할 수도 있는 거고.
거기도 물이 많아요?
그러면 이게 물도 적당히 있어야지.
아하.
물이 너무 넘쳐나다 보면 여성 부인병, 부인과 질환.
예. 죄송한데 저는 뭐 적당합니까?
네.
뭐 어때?
어,
아, 아, 정말 해주세요, 정말.
어떻게 보면 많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 자수와 월지 자수와 이 축토가 만나서 합을 해요.
<laughs> 예, 예, 예,
합을 하면 이 축토 속에 있는 물이 밖으로 나온다고 보면 되거든요.
예.
근데 이게 물이 많아요. 물이 많은데, 물이 많아서 이 정화불을 끌 수도 있어요.
아, 예. 아, 너무 많아도 안 되네.
그러니까 이게 아무 운동을 안 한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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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토하고 물, 본인의 또 정화의 불기능이 약해져서 이게 부인과 관련 여성 질환 그런 게 걸릴 가능성이 많겠죠.
아, 그래서 자주 한 번씩 보면 그, 그 부인과 그쪽으로 한번 가보라는 말이 이래서 사주에서 나와서 그렇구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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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너무 이렇게 신약한 사주고, 신약한 사주고 한쪽으로 쏠려 있고 자기 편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본인이 행동으로, 운동으로 자기 편을 만들어.
어, 신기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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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운동하면 이제 이게 다 이제 어느 정도 막 이렇게 해소가 되는 거네.
그렇죠. 이게 다 완화가 되는 거예요. 해소가 될 수도 있고, 이게 이제 저기 어, 불이 많고 물이 많고 그런 거는 조후라고 볼 수가 있는데, 조후가 해결된다고 보시면 돼요.
예. 음, 음, 만났네.
없는 불을 만들어가는 거죠, 스스로.
음, 음, 어, 신기하다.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저기 엉덩이, 엉덩이에는 모든 걸 다 비축하고 있다고 보면 돼요.
예. 음, 음.
그러니까 많이 많이 키워서 크면, 크게 키우면 키울수록 그게 뭐, 어, 좋은 기능, 특히 뭐 성, 성행위를 할 때 그런 자신의 능력을 그게 감추어 놓을 수 있다고.
캬, 여기 다 있네. 음, 음, 음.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타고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타고나는 사람들도 어느 나이가 되면 관리 안 하면 그게 사라진다고 하는데, 어, 없는 엉덩이를 이렇게 후천적으로 운동을 해서 만들어 나가게 네.
예. 음, 네. 예. 이야, 이게, 이게 네 번째 질문인데 알아서 딱 해주시네.
네, 자기만의 이렇게 창고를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예. 어, 어, 너무 좋다. 엉덩이를 키우면 그럼 성욕도 이제 커지고 하니까 이게 내가 오십오 세니까 이야기하는 거 뭐야.
그렇죠. 당연히 커지겠죠. 네.
뭐 삼십 대, 사십 대 같으면 이 이야기도 안 할 건데 오십오 세가 돼도 엉덩이 운동하면은 성욕도 살아있고 그리고 엉씹을 많이 해야 되네.
그런 생각 못 하죠. 그렇죠. 얼마든지. 어. 그러니까 응십, 응십.
엉씹, 엉씹. 음.
그러니까 자기만의 그런 이 저금통을 만든다고 생각, 저금통을 키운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laughs> 예. 예. 아, 아, 엉씹.
그러니까 우리가 어릴 때 보면 이 돼지 저금통 조그맣게 이 조그만 걸 구해서 이 동전 같은 거 막 넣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러다가 나중에 깨고 보면 양이 작으면 또 욕심에서 더 크게 만들고 크게 만들고 하듯이 이 엉덩이 저금통을 어, 자신만의 이제 저금통을 키운다고 생각하시면
음, 아, 엉덩이 저금통. 예, 오늘 너무 이야기가 너무너무 유익한 것 같아요.
돼요.
다음에 또 이렇게 콜라보를 좀 자주 했으면 좋겠어요.
네, 다음에도 자주 하면 뭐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렇게 끝내고 이제 선생님 혹시 또 할 거 있으면 쭉 하시고.
아니요, 일단 저기.